然后呢？
나 아침 뭐 먹은지 아세요?
어.
불닭볶음면 아세요?
아침 뭐 먹었냐? 중국어로 얘기해.
你吃早饭?
아, 吃早饭.
저 어치 불닭볶음면
그러면 아, 불닭볶음.
아세요?
몰라.
아, 네, 그 매운 면 있잖아요.
아, 불닭볶음. 알지? 어.
그거.
好吃吗？
아, 실마, 예.
好吃吗？
好吃.
好吃。
네.
谁做的？谁做的？
몇 개?
谁做的？
누구랑?
谁做的？
어디서? 하다.
谁무슨 뜻이야?
누구?
어, 做的어.
하다. 의. 누구의.
이거는 명사화 하는 거잖아.
예.
그러면 누가 하는 거느냐?
예?
누가 했어요? 누가 했어요? 누가 만들었어요?
나워.
예? 어, 진짜가. 진짜가.
이게 봉지라면 몰라요? 봉지라면?
아, 라면이가.
그냥 그거 라면이죠. 볶음 그거랑 간단하게 매운 볶음면.
你做的?
그거 몰라요?
그러면 내가 만들었어요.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모르는 게 말이 안 돼.
자기가 만드는, 나는 라면, 자, 우리 집에 있는 라면 있잖아.
예.
유통기한 다 지나서도 우리 안 먹어.
아니 약간 사진 보면 알 것 같은데.
어, 얘기해 봐봐. 아, 불닭.
이거 예.
아우, 너무 맵잖아, 이거.
이거 알죠?
이거 중국에서 진짜 유명해.
저거 아침에 먹었어요. 제가 만들어서.
아, 그래? 所以妈妈也吃，妈妈也吃吗？
아, 엄마 먹었냐고요?
嗯，
아니 저 不吃.
不吃。
我
나 혼자 一个人吃.
혼자.
어, 혼자 먹어? 그러면 엄마는 妈妈呢?妈妈姐姐呢？
짜파니까.
早饭。
아침 먹으니까. 나는 일찍 일어나서 빨리 가는데 엄마는 굳이 난 이제 막 8点까지 8点 먹는데 엄마는 막 9点이나 10点쯤 먹으니까 다르잖아요, 시간대가.
아, 어, 不吃，不吃早饭。어, 아, 8点吃早饭。就어, 그래? 아, 그러면 방금 얘기하는 거를 중국어로 순서대로 얘기해봐봐.
중간에 중국어 끼워 넣는데.
아니, 자, 그 방금 순서대로 얘기했잖아. 승현이가 아침, 早上7点半起床잖아.
예.
7点起床잖아. 그러면 妈妈呢?妈妈几点起床?
예.
妈妈几点起床？
妈妈几点起床？
什么意思？무슨 뜻이야?
엄마는 9시 밥 먹는다. 아, 아침을 먹는다.
아니, 妈妈.
엄마
妈妈几点
몇 시에 먹냐고요?
起床？
起床.
起床，起床 무슨 뜻이었어? 起床起床 방금 내가 물어봤잖아.
시청이 뭐예요?
起床 일어나다.
일어나다. 엄마 몇 시에 일어나냐고요?
어.
엄마는 8点.
8点.
예.
그럼 순서대로 해봐.
妈妈8点起床.
8点起床. 그러면 几点吃早饭？
几点?
几点吃早饭？
네. 吃早饭 언제 밥 먹냐고요?
吃早饭几点吃早饭？
엄마, 妈妈?
嗯嗯。
妈妈9点吃早饭。
啊，9点吃早饭。嗯，9点吃早饭。那几点？哦，妈妈上班吗？
妈妈上班吗？
妈妈。
上班什么意思？上班 무슨 뜻이더라?
上班.
上班班 무슨 뜻이었어?
반.
어, 반. 上班출근하다.
오전. 출근. 아, 출근 안 해.
출근 안 해.
네.
아, 妈妈不上班.
不上班.
그럼 엄마는 출근하지 않는다. 妈妈不上班. 어? 그러면 姐姐呢？
아빠?
姐姐呢？
누나?
응.
누나 요즘 없는데 집에.
어?
누나 쿵나 집에 없는데 요즘.
어, 去哪儿了？
서울 갔어.
어, 서울? 去那做什么？
다음 주에 저희 내가 하수에 하자고 했잖아요.
어. 어.
그 이유가 서울 가거든.
다음 주?
다음 주 하수 하자 했잖아요, 내가 수업.
어, 그래.
근데 그 이유가 이제 월 1월에 서울 가니까.
이번 주?
이번 주 1에 가고 다음 주 월에 오는 거지.
어. 아, 做什么？
예.
去做什么？去做什么？무슨 뜻이야?
가 어디 가요?
아니, 去做什么？
가다. 하다. 가서 뭐 해요?
어.
놀겠죠?
뭐라고?
푸는가?
아니, 그 송현이가.
난 놀겠지.
아, <laughs> 누나는 姐姐呢？姐姐做什么？
아, 봉사했죠, 난.
아, 봉사한다고?
네.
어, 거기서 서울에서 아, 무슨 집회가 있나?
아니, 왜냐면은 그게 있거든요. 저희 전 세계적으로 있는데 저희 종교가 좀 전파가 잘 안 된 곳이 있어. 한국은 완전 깡시골도 안 되긴 했는데 서울이 안 됐어요.
그러면 송현이는 가서 봉사하는 거 아니고 그냥 놀러 가는 거네.
아, 전 놀러 가는 거죠.
패스.
풍란 이제 봉사를 하는 거죠.
알았어. 그러면 什么时候回来？
한 번씩 몰라?
什么时候？什么时候 무슨 뜻이었어? 什么时候？
한 뭐 하는 중이다.
아니, 什么 무슨 뜻이었어?
물음표. 뭐해?
뭘?
뭘?
여기는 什么时候 무슨 때?
무슨데?
언제?
언제 가?
回来.
回来.
回 어제 얘기했다. 回 무슨 뜻이었어?
돌아가는 중이다.
그렇지. 什么时候回来 무슨 뜻이야?
돌아와?
어.
다음 주 월요일.
다음 주 월요일 뭐야?
星期一.
다음 주 뭐야? 다음.
下年.
下个.
下个.
下.
下个.
위에 뭐더라? 위에.
上.
上잖아. 아래는 그러면 下个주.
下. 下
주 뭐더라? 요일.
星期一.
그렇지. 下个星期一 돌아온다.
네.
下个星期一 돌아온다 뭐야? 下个星期一回来.
回来. 回来.
아, 下个星期一回来. 오케이?
오케이.
다음. 자, 이게 숙제 뭐였어?
없었는데요?
다 지난주 숙제 뭐였어? 어제 말고.
그건 모르겠는데. 어제는 숙제 없었는데.
자, 단어를.
어제 그거 했잖아. 음악.
아, 그 음악 내 기억하고 있지. 그거는 자, 내가 방금 생각을 해봤어. 내가 그 뭐지 테스트 하려고.
뭔데?
그 뭐지 단어 테스트.
기억 안 나는데.
아니, 내가 지금 이렇게 하는 거 아니고 내가 이거를 그 스캔을 해가지고 그 중국어만 있을 거야. 그 뒤에 뜻을 하고 아 그거 필기로 하라고.
오케이.
1부터 10까지 1과 그 1부터.
1. 오케이.
어. 일단 우리 오늘 그 복습을 14 14.
복습을 하자.
오케이.
회화 단어. 일정한 시간.
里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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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의동.
教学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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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정동.
办公楼.
办公楼.
성조 안 적어줘요?
뭐?
성조 안 적어줘요?
성조?
네.
성조 있잖아.
그러니까 저기 그 할 때 프린트 해준다면서.
아무것도 없어.
왜 한자밖에 없어요?
한자만 있어요.
왜 성조는 안 해줘요?
아, 성조 왜 해? 성조 다 해주면 다 알고 있잖아. 그러면 테스트 하는 의미 없다.
아니, 성조밖에 모르는데.
아, 성조밖에, 그러니까 그 선생님은 안 쓰잖아. 기억이 못 한단 말이야. 어? 그래서 내가 맨날 가려서 하라고 하잖아. 어?
오케이.
자, 다음 유학생.
留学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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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숙사.
宿舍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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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쪽.
北边.
서쪽.
西边.
남쪽.
南边.
동쪽.
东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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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하잖아. 그지? 이게 어느 쪽이야?
북.
그렇지. 북이라면.
南边. 아, 아니. 비.
그거 봐. 기억이 안 나잖아. 이럴 줄 알았어. 北边. 그럼 이쪽에는?
남쪽. 南边.
南边. 南边. 그지? 이쪽은?
西边.
이쪽은?
西边.
이쪽은 西边이야. 이쪽은?
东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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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중간에 여기 뭐야?
뭐지?
있어, 찾아.
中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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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서남북 中间.
中间.
기억해야 된대.
네.
중국에 가서 이거 방향이 구별하지 못한다면 길치다. 알았어?
한국은 아니긴 한데.
그래. 한국에는 왼쪽하고 오른쪽만 알고 있으면 돼. 그래서 중국에는 안 돼.
땅 크게 다르니까.
이게 왜냐면 거기 가서 기사님하고 얘기할 때 기사님 북쪽으로 가주세요. 동쪽으로 가주세요. 어? 이렇게 얘기해야 된단 말이야. 이해가나?
오케이.
그리고 아, 내 급해. 화장실 급해. 찾아 너무 급하게 찾는데 어디가 가는지 몰라.
네.
그 길가에서 사는 사람한테 물어봤는데 어? 往东走.
东走.
往东走,往东走 무슨 뜻이야? 往东走.
화장실이 어디예요?
그래, 아니, 화장실 물어봤는데 往는 어느 쪽으로, 东는 동쪽.
네. 동쪽으로 가라.
그래, 走는 가다. 동쪽으로 가라고. 그리고 동쪽 안 와.
모르죠.
그래서 이거는 되게 중요한단 말이야.
아,
어디까지 했노?
우리 中间.
中间, 부근, 근처.
부근 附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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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릿속에 들어가나?
네.
오케이. 음식점, 식당.
饭馆饭馆.
饭馆.
饭
饭馆.
饭馆.
아, 이제는 제대로 한대. 자, 다음 또 더.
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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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내가 아침에 불닭도 먹고 또 뭐 먹었어?
먹었는데.
아, 그 빵도 먹었다.
그러니까 불닭에 계란 후라이 넣었어.
아, 그 계란 후라이 먹었다. 그러면 여기 还로 쓰면 어떻게 쓰냐면, 자, 나는 아침에
早饭
我早饭 먹었다.
吃
吃了불닭.
吃了네.
그지? 불닭하고 그렇지.
네, 그냥 리을. 불이 그냥 불에 부 저 그게 그냥 리을. S S.
어?
맞아, 그게 맞아요.
맞지? 我早饭吃了불닭.
불닭 还계란 吃了
还吃了계란 구 후라이.
후라이.
그지?
네.
계란 후라이. 나 이거 나중에 얘기하고 还 그리고 더.
어.
여기 부사대 부사. 이거를 수식하는 거야. 还吃了 그리고 더 먹었어.
오케이.
그 느낌이다.
네.
자, 다음. 아, 还는 이거 단어 하나 있어. 还有.
还有.
有는 배우잖아.
네, 있다.
있다잖아. 还有는 그리고 더.
그리고 더.
어, 여기 还有 얘기해도 돼. 还 혹은 还有.
还有.
이거는 보통 명사로 같이 하거든.
네.
어, 예를 들어서 나는 볼펜도 있고, 나는 펜도 있고, 책도 있다. 있다. 나는 있다. 有, 어, 笔,
有. 笔.
还有, 어, 书.
还有. 书.
이렇게 쓰는 거야.
어, 오케이.
我有笔，还有书.
오,
아, 또 그러면 내가 물어본다. 또 뭐가 있어요? 또 뭐가 있어요?
还什么？
还有什么？
还有什么？
아, 또 뭐가 있어요? 그 뜻이 돼.
还有什么？
그렇지. 还有什么？
오케이.
그렇지? 어, 이렇게 쓰는 거대. 자, 다음에 영화관.
电影院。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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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最近 뭐더라?
최근에.
최근에잖아. 그러면 最近최근에 영화관 가봤어?
最近아니요.
아니, 문장 만들어.
아, 最近영화관
어, 갔다.
갔다?
최근에 去
去电影院。
어, 最近去电影院 이거
배 아파요. 아,
갔다 와. 어. 最近去电影院了吗？ 영화.
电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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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은편.
要哎对面。
对面。
对面。
야구.
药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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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旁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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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마켓.
超市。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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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트 어디에 있어요?
超市什么？
저 어디에 있어요? 어디에 뭐더라?
怎么样？
음? 어디에? 在哪儿？
在哪儿？
아,
在哪儿？超市什么？
어, 여기 超市
啊，超市在哪儿？
超市在哪儿？
超市在哪儿？
아, 모든 거 다 어, 在哪儿 물어볼 때는 앞에 주어만 있으면 돼.
아, 超市在哪儿？
超市在哪儿？자, 밑에 사람들.
们。
사람들 뭐야?
人们。
人们.
人们。
우리들.
我们。
그들.
他们。
오케이. 자, 다음에 사진.
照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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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照片. 자, 오른쪽.
左边。
左边.
左边。
오른쪽.
右边。
중간에.
中间。
中间.
中间。
뒤쪽.
后边。
后边.
后边。
그리고 前边 오른쪽에 above 단어 있잖아.
네.
중간에 앞쪽.
前边。
前边.
前边。
앞에 前边.
前边。
이렇게 방향을 가리키면 이거 前面잖아.
네.
그러면 이거 뒤쪽이야. 后边.
后边。
이렇게는
여기 左边。
左边. 이쪽에는 右边.
右边。
이렇게 구별하는 거네.
네.
이거 뭐더라?
北边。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南边。西边。동쪽이 东边。
东边 중간은 그렇지.
中间。
자, 다음에 책상.
桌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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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위쪽.
上边。
上边.
上边。
아래쪽.
下边。
오케이. 자, 대등. 탁상용 전등.
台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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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밑에 张.
张。
한 장. 그러면 종이 한 아니야. 종이 안 배웠잖아.
책상。
책상. 그래. 테이블 한 장.
一张。
어, 一张。
桌子。
그렇지. 一张桌子。
桌子。
자, 남자친구.
男朋友。
여자친구. 여자.
여자?
여자 뭐더라? 女朋友。
아, 女朋友。
여자대.
네.
남자, 나는 남자.
남자.
女는 여자.
여자.
자, 다음에 서랍.
抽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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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抽屉대 서랍이 돼. 자, 조각.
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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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오리 되어 있는 거 다 块야.
네.
똥오리 되는 거 빵 해도 돼.
네.
빵 한 조각 해도 돼. 一块 그럼 빵 한 조각.
빵 한 조각.
어.
빵 한 조각?
어.
一面包啊，一块一面包。
그치. 一块面包 그러면 빵 한 조각 얼마예요?
一块面包多少钱？
그렇지. 一块面包多少钱? 이렇게 물어보는 거대.
오케이.
자, 밑에 초콜릿.
巧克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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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밑에 신발.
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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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경.
眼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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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명종.
闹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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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밑에 이름이 안 읽어도 되지?
네.
자, 회화 빨리 보자. 15조. 우리 학교의 건물 배치.
我们学校里边有教学楼、办公楼、图书馆和留学生宿舍楼。办公楼在教学楼北边，图书馆在办公楼西边，留学生宿舍楼在图书馆南边。
해석 안 해도 되나? 안 해도 되나?
네.
오케이. 자, 밑에 학교 주변의 건물 배치.
学校附近有很多饭馆和商店。
무슨 뜻이야?
학교 근처, 학교 부근에 상점과 많다.
很多.
매우 많다. 상점과 많은 식당과 상점이 있다.
많은. 그렇지.
东边还有一个电影院。 동쪽에 그리고 한 개의 영화관이 있다.
그렇지.
电影院对面是一个药店。 영화관 맞은편에 한 개의 약국이 있다. 药店旁边是一个超市。
超市 무슨 뜻이야?
근처에 약국
아하. 근처 어디야? 旁边
옆에 하나의 슈퍼마켓이 있다.
오케이, 很好。
这是保罗和他的朋友们的照片。
照片。
이것은 폴과 그의 친구들의 사진이다.
그렇지.
左边是小鱼，右边是英男。 왼쪽에는 시몽과 이영남이 있다.
왼쪽에는 小雨이다.
샤 있고 오른쪽에 영남이 있다. 시몽 在小雨和이영남中间。
시몽은 사이몬.
사이몬과
사이몬은 在什么什么中间。
中间。
中间 무슨 뜻이었어? 中间有뭐?
중간에 있다.
그렇지.
그리고 이영남은 아, 이영남 중간에 아, 사이먼과 이영남 중간에 있다.
사이몬.
바로 在哪? 폴은 어디 있어? 바로 在西蒙和이영남后边. 폴은 시몬과 영남 뒤에 있대.
오케이. 丽丽 책상.
这是丽丽的桌子. 이것은 리리의 책상이다.
오케이.
桌子上边有一本书. 책상 위에는 한 개의 책이 있다.
一本书什么意思？ 무슨 뜻?
한 권 책이 있다.
그렇지.
一个台灯还有一张丽丽男朋友的照片.
台灯.
台灯.
이 뭐더라?
전등.
아, 한 개 전등이 있고, 그리고 그 리리의 남자친구의 사진이 있다.
그렇지.
한 장의 사진이 있다. 桌子下边是丽丽的书包. 책상 아래쪽에는 리리의 책가방이 있다.
오케이.
桌子里有什么？
抽屉里.
抽屉里有什么？
네.
抽屉가 뭐더라?
抽屉 서랍.
서랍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그렇지.
抽屉里有一块巧克力。
有一块巧克力 무슨 뜻이야?
서랍 안에는 한 개의 초콜릿이 있다.
오케이, 很好. 17조. 읽어. 처음부터.
동사 在.
아니, 이거 읽어 안 읽어. 한자 문자만 읽으면 돼.
바로 在西门后边。
해석 안 해도 된다.
学校附近有很多饭馆和商店。
이거 한자만 봐야 된다.
桌子下边是丽丽的书包。
오케이. 자, 밑에.
혹시 어디까지 할 생각이신가요?
시간이 지금 방금 화장실에서 한 10분 있었대.
그건 그냥 오늘 일찍 마치면 안 돼요?
아, 안 돼.
오늘 17조까지 합시다.
진짜, 아? 뭐라니?
다음 주에 1시간 10분 하면 안 돼요?
안 돼.
아, 바빠서.
안 돼.
약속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약속을 취소해.
그냥 내일 다음 주에 1시간 10분 하면 안 돼요?
어, 빨리 해. 그럼 빨리 읽어.
밑에 거예요? 图书馆.
응. 뭐래? 중간에도 있잖아. 有.
我家附近有一个商店。我家附近的商店是 뭐죠, 오늘?
易买得。
이마이더.
易买得。
이마트가 있네요. 图书馆对面是我们啊有我们学校。
이거 맞아요?
아니요. 图书馆对面是我们学校。
자, 有하고 是로 하나 문자 만들까?
네.
어. 有하고 是.
있다.
이다로 문자 하나 만들어.
있다는 易买 易买得有我的妈妈。
有. 아, 뭐라니? 그거 뭐, 이마트에 뭐, 그, 요, 이거 有하고, 이거 있습니다.
이마트에 엄마가 있다.
이거 이다 하고, 에서. 이 뜻이 아니거든, 여기에 이다가.
엄마가 이마트에 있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妈妈在.
在.
에서 어디에 있다는 在 써야 돼.
易买得有我的妈妈。
아니야. 이거 이럴 때는 妈妈在易买得。
妈妈在易买得。
어, 이렇게 해야 돼. 여기 에서 여기에 이다 하고 여기 이렇게 이거 하나만 있으면 有야. 근데 妈妈 어디에 있다는 在로 써야 돼.
오케이.
어, 妈妈在易买得. 요 위치 얘기하는 거네. 자, 有.
你家里有什么？你家里有什么？
家里
家，你家，
집.
你家里有什么？
집 안에 有 누가 있냐고요?
嗯，
我家里有妈妈、爸爸。
还有呢？
또 없는데요.
还有呢？
妈妈，还有爸爸。
아. 还有呢？
난 더 없냐고요?
还有呢？还有呢？还有呢？没有姐姐吗？姐姐呢？
어디가 아 姐姐는 서울.
哎呦，알았어。还有吗？还有什么？
엄마 어디 갔냐고요?
嗯，아니还有什么？还有什么？还有什么？ 그리고 더 뭐가 있어?
더 없냐고요?
还有我，还有我。
와, 还有我. 지금 없는데.
<laughs> 아니, 지금 물어보는 거 아니잖아. 그냥 문자 만드는 거다.
아, 오케이.
아, 你家里有什么？家里有爸爸妈妈、姐姐，还有我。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쓰는 거네.
네.
是是。
그러면 불특정이잖아.
음. 우리 집 앞에는 학교입니다.
我家
어, 앞에,
对面맞은편이구나.
앞에, 맞은편, 前边, 어, 학교입니다.
앞에 前边是学校。
是学校。我家前边， 어이, 前边是学校。
学校。
어, 이렇게 만든 거다.
오케이.
어, 이렇게 요 명사대.
네.
어, 명사, 有하고 是 뒤에 다 명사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잠깐만. 문장 이거 써보면 다 써고 나서 집에 가면 돼.
오케이.
자, 순서대로 해줄게.
그 카톡 했어?
어. 첫 번째. 이렇게 돼.
妈妈。妈妈几点起床？
응.
啊。